요즘 진보 진영 사람들의 갈라치기가 도를 넘어서고 있습니다. 제 채널의 구독자는요, 새로 들어오는 사람과 나가는 사람 숫자가 거의 같아요. 구독자가 똑같이 유지가 됩니다. 갈라치기가 통하고 있다는 뜻이에요. 구독 취소하시는 분들도 꽤 많습니다. 자, 비판과 혐오는 반드시 구별해야 되거든요. 비판은 언제든지 누구에게나 할 수 있어요. 그런데 비판을 넘어서 혐오를 조장하는 건 전혀 다른 얘기입니다. 혐오의 단계까지 넘어가게 되면 못할 게 없어지거든요. 혐오의 끝은 언제나 학살까지 이어졌다고 수차례 제가 말씀드린 적 있죠. 민주진영이라는 탈을 쓴 혐오 조장자들이 너무 많아요. 그 시작은 어디냐? 문재인 혐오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퇴임할 때까지 45%의 지지율을 유지했어요. 그런 상태의 대선은 지기가 어려운데 졌습니다. 그것도 윤석열에게 졌어요. 여기가 문재인 혐오의 시작 지점이에요. 이재명 후보의 패배는 엄밀히 말하면요, 문재인 대통령 때문이 아닙니다. 친문팔이하던 민주당의 기득권들 때문이에요. 이낙연을 중심으로 똘똘 뭉쳤던 친문팔이 세력들이 이재명 후보를 위해서 뛰지 않았습니다. 그 숫자가 엄청났어요. 제가 그 당시 엄청나게 충격받았던 일화를 하나 말씀드릴게요. 대선 당시 저는 김남국 의원이 담당하고 있었던 온라인 소통단에 주기적으로 회의를 참석했었습니다. 온라인 소통단에서 대선 민심 관련 조언을 해달라고 연락이 왔고요. 저는 참여하기로 했습니다. 당시 소통단 사무실에 방문했을 때 당 관계자로 보이는 사람이 저를 먼저 맞이해 줬었는데, 그러다가 그분하고 김부선 이슈에 대한 이야기가 나온 거예요. 그때 그 당 관계자로 보이는 사람이 남자가 그럴 수도 있지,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저는 그 당시에 충격을 잊을 수가 없습니다. 이재명을 대통령으로 만들어야 할 선거 사무실에서 일하는 사람이 이재명 후보를 의심하고 있어요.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실제 그 당시 선거 사무실에서는 내부와의 싸움까지 치러지고 있는 상황이었다는 겁니다. 현직 대통령의 지지율이 그렇게 높은데 대선 패배? 사실 그게 더 어려워요. 근데 민주당은 당시 이재명 후보를 중심으로 똘똘 뭉치질 않았습니다. 이재명을 후보로 인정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전국적으로 선거 사무실에 쫙 퍼져 있었어. 친문팔이하는 이낙연계가 민주당의 암세포처럼 퍼져 있었던 겁니다. 이재명을 인정 못하는 거예요. 민주당은 우리 건데, 우리 계파에서 후보가 나왔어야 되는데 이재명 저건 뭐야? 어디서 굴러 들어온 개벽다구야? 이런 인간들이 너무 많았습니다. 이낙연계가 아니더라도 이재명이라는 정치인은 이방인이었어요.
당원들이 압도적으로 이재명을 대통령 후보로 만들었지만 이재명을 인정하지 않는 사람들 투성이었습니다. 그 당시 공보단장에 박광온을 임명했습니다. 박광온은 일하지 않았어요. 전국적으로 현수막조차 제대로 걸리지 않았다는 불만이 폭주합니다. 박광온이 공보단장이었는데 안 움직였다니까요. 태업을 일삼았어요. 결국 이재명 후보는 24만 표 0.7% 차이로 낙선합니다. 대선 기간 태업을 하거나 방해를 했던 민주당 친문파리 기득권들이 그대로 남아가지고요, 이재명 대표 체포동의안 가결표를 던진 겁니다. 그런 인간들이 대선 캠프에서 이재명을 위해서 뛰었을 수가 있습니까? 그 선거를 이길 수가 있었겠어요? 자, 당원들은요, 22대 총선에서 친문파리 기득권들을 수박이라고 명명하고 대부분 도려냈습니다. 자, 이게 이재명 후보가 윤석열에게 패배한 가장 큰 이유입니다. 자, 문재인 대통령은요, 부동산 정책 실패하고 뭐 검찰개혁 실패하고 잘못한 것도 분명히 있죠. 그런 뼈아픈 부분이 있지만 잘한 부분이 더 많았습니다. 하지만 민주당의 기득권, 친문파리 세력들의 태업과 방해, 현직 대통령의 지지율을 대선에 흡수하지 못했습니다. 여기서 문재인의 혐오 논리가 시작이 돼요. 자, 문재인 혐오 장사 법칙은 아주 단순합니다. 그래서 잘 먹히죠. 이낙연은 문재인이 임명했다. 이낙연은 이재명을 공격했다. 문재인이 이재명을 공격한 것이나 다름없다. 아주 허접한 3단 논법으로 문재인 혐오는 시작됐습니다. 문재인은 대선 때 홍석현과 손잡았다. 홍석현은 여시재의 핵심이다. 여시대는 내각제 세력이다. 문재인이 내각제 세력이다. 아주 허접한 3단 4단 논법으로 문재인의 혐오는 쉽게 쉽게 먹혀 들어갔습니다. 자, 홍석현 이야기만 좀 길게 해볼까요? 문재인과 홍석현은요, 임기 초에 엄청나게 틀어집니다. 홍석현은 내심 국무총리를 원했어요. 그런데 당선 후에 문재인 대통령은 홍석현을 미국 특사로 임명을 합니다. 그래서 홍석현은 크게 분노하고 문재인과 완벽한 절연을 해버립니다. 중앙일보는 임기 내내 문재인 비판에 앞장서게 됩니다. 그런데 이 혐오 장사를 하는 것들은요, 거짓 논리를 전개하기 시작을 합니다. 문재인은 당선 이후에 홍석현을 미국 특사로 임명하면서 영전을 시켜줬다, 이런 주장을 해요. 특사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돈도 안 줘요. 권한도 없습니다. 그냥 감투일 뿐이에요. 국무총리를 원했던 인간에게 미국 특사를 줬어. 이걸로 퉁친 건 욕심내지 말라는 신호를 준 건데 엄청난 대접을 해준 걸로 둔갑을 시킵니다. 그리고 이게 먹혀요. 혐오 장사를 하는 인간들은요, 기본적으로 이재명 지지자를 자처합니다. 그렇게 이재명이 대통령 되길 원하는 간절한 마음을 이용합니다. 저놈은 이재명의 적이야. 그러니 지금부터 혐오를 시작하자. 그렇게 문재인 혐오는 아주 잘 먹혔고 여전히 위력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그 연장선으로 정청래, 김어준, 조국, 유시민까지, 추미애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문재인 혐오에 성공했기 때문에 이들을 혐오의 대상으로 만드는 건 아주 쉽죠. 니네들 문재인하고 친하지.
그럼 이재명의 적이야. 모든 걸 이렇게 엮어버립니다. 그러면 아주 쉽게 혐오를 조장할 수가 있어요. 자, 이놈들의 수법은 문재인 지지자를 자처하면서 이재명 혐오를 조장했던 놈들과 똑같이 닮아 있습니다. 당시 민주당 지지자들에게 가장 인기 있는 정치인 문재인에게 달라붙어 나머지를 갈라치기 하는 방식, 여기에는 반드시 혐오가 들어가 있어야 돼요. 이재명 혐오가 그 당시 얼마나 심했는지 우리 모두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게 고스란히 문재인에게 넘어갔고 김어준, 정청래, 조국, 유시민으로 옮겨지고 있는 겁니다. 저는요, 지금 문재인 대통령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문재인의 답답함 지긋지긋합니다. 정권을 뺏긴 게 너무 분하고 윤석열이 당선될 때 문재인을 원망하지 않을 수가 없었죠. 검찰개혁하라고 조국을 법무부 장관에 앉혀놨어. 억지로 앉혀놨어요. 조국은 안 한다고 했어요. 그런데 문재인 대통령이 부탁 부탁해서 조국이 법무부 장관이 됩니다. 그리고 윤석열에게 그 가족이 도륙당하고 있는데 문재인 대통령은 아무 힘도 쓰지 않았습니다. 저는 그걸 이해할 수 없었어요. 온 가족이요, 검찰과 언론에 난도질 당하고 감옥에 갑니다. 그 딸은 모든 걸 잃어버려요. 엄마 아빠는 감옥에 가고요. 그런데 조국은 문재인 전 대통령을 존경한대요. 난 아직도 이 둘, 조국 문재인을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지금 하바리들은요, 문재인, 김어준, 정청래, 조국, 유시민이 윤석열과 한패라는 주장까지 하고 있어요. 이게 혐오의 힘입니다. 너무나 황당한 주장을 하는데도 문재인 혐오가 자리 잡히면 이게 먹혀요. 저는 문재인을 좋아하지 않지만 시사건건을 문빠 채널이라고 욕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이 저를 문빠라고 부르는 이유는 하나예요. 넌 문재인을 혐오하지 않아. 그러니까 문빠야. 말이 안 되는 논리잖아요. 저는 정청래를 무조건 지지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정청래 추종자가 아니에요. 1인 1표제를 지지하는 사람입니다. 정청래의 합당 제안에 대해서 시점이나 방식 비판받아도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신년 기자회견이 있었단 말이에요. 대통령의 신년 기자회견, 이걸로 여론이 한 바퀴 돌 시간은 줬어야 되지 않았나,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타이밍 아쉬웠어요. 그런데 합당은 찬성합니다. 합당을 찬성하면 너 조국 지지자냐, 이런 말이 바로 튀어나오죠. 이렇게 저는요, 조문털레 빠돌이가 되어버립니다. 제가 합당에 찬성하는 이유는요, 조국이 대통령감이 아니라고 생각하기 때문이에요. 조국 혁신당이 있으면요, 조국은 무조건 대통령 후보로 나오게 됩니다. 그럼 민주당의 대선 후보와 단일화 논의를 할 수밖에 없어요. 저는 그게 싫습니다. 조국 혁신당의 후보와 민주당의 후보가 같은 선상에 놓이는 게 싫어요. 저는 조국이 대통령감이라고 생각하지 않거든요. 단일화 논의에서 욕망과 욕망이 충돌하는 꼴을 보기가 싫어요. 합당을 해서 민주당 당원들이 우리가 깔끔하게 결정하는 게 좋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합당을 찬성하는 겁니다. 결국 당원들이 결정하는 게 좋다는 거예요. 당원들이 조국을 대통령감으로 인정한다면 저는 따를 겁니다. 저는 조국의 지지자가 아니에요. 조국 대통령감 아니라고 수차례 얘기했습니다. 그런데 이 채널은요, 조빠 채널이 돼 있어요. 왜? 너는 조국을 혐오하지 않으니까. 저는 김어준을 신봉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신뢰합니다. 김어준이 민주당의 상황 노릇을 한다, 이런 주장이 요즘에 계속 나오고 있죠. 김어준이 민주당의 지분을 요구한 적이 있습니까? 없죠. 김어준은 선거철이 되면 민주당 후보는 누구든지 자리를 대어줍니다. 결과적으로 수박들이 이미지 세탁을 하고 국회에 입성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게 불만인 적은 있죠. 김어준은요, 선거철이 되면 민주당의 공천을 받은 사람에 대해서 어떤 개인적 평가도 내리지 않아요. 무조건 포장하고 선거에 도움이 되도록 움직입니다. 근데 김어준이 민주당의 상황이에요? 상황이라면 그렇게 안 하죠. 김어준 상황설을 퍼뜨리는 놈들은 이제 여론조사 꽃마저도 조작이라고 말합니다. 저는 김어준을 대체로 신뢰하지만 저와 맞지 않는 영역도 존재합니다. 그럴 때는 그냥 걸러듣거나 딴 거 봐요. 저 인간 또 저러는구나. 그런 부분들을 침소봉대해서 혐오의 이유로 만들지 않는다는 겁니다. 갈라치기에 여념이 없는 놈들이 쓰는 단어를 잘 보십시오. 조문털레. 여기에 존중이 담겨 있습니까? 오로지 혐오를 위해서 만들어진 단어 아닙니까? 이재명을 혐오하는 놈들이 쓰는 이죄명, 리짜이밍, 이거랑 조문털레 다를 게 뭐가 있습니까? 저는 박찬대를 비판하지만 혐오하지 않아요. 박주민을 비판하지만 혐오하지 않습니다. 이낙연은 혐오하고요. 친문파리들은 진짜 혐오합니다. 요즘 이언주와 친명파리들이 임계점에 와 있긴 합니다. 혐오의 대상 임계점까지 와 있긴 해요. 민주당의 검찰주의자들 비판하지만 혐오하지 않아요. 비판의 대상이 되는 사람들은 그들에게 맞는 위치에 잘 쓰면 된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저는. 다 적으로 돌려버리면 누구랑 일을 합니까? 민주당의 검사 출신들, 검찰주의자들 한심하죠? 얘네들은 검찰개혁에서는 무조건 덜어내고 다른 쪽에서 쓰면 됩니다. 그쪽에서는 유용하게 쓸 수 있는 사람들 많아요. 모두 다 적으로 돌려버리면 누구랑 같이 함께합니까? 저는 박찬대 비판을 많이 했고 검찰주의자도 비판 많이 했어요. 박주민 의원도 비판합니다. 이들은 권한이 많은 곳에 가면 위험한 사람들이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것 뿐이에요. 그 사람에게 맞는 자리에서 우리가 잘 쓰면 된다. 하지만 서울시장까지 가거나 국무총리까지 가거나 당대표로 가거나 대통령으로 가거나 여기까지 가면 안 된다는 생각이지 이들을 적으로 돌리고 혐오의 대상으로 만들지 않는다는 겁니다. 이 차이가 정말 커요. 조문털레, 혐오의 단어예요. 김어준에게 털털거리는 놈들, 혐오를 조장하고 싶은 겁니다. 너 김어준을 혐오해야 돼! 비판과 혐오는 완전히 다른 거예요. 생각이 달라서 비판할 수 있죠. 나와 생각이 똑같을 수는 없잖아요. 하지만 선을 넘어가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혐오 장사하는 진보 유튜버들 경계해야 됩니다. 혐오는 돈이 돼요. 나와 같은 분노를 가진 사람들이라는 동질감은 굉장한 폭발력을 가집니다. 혐오는 분노가 되고요.
분노를 가진 사람들이 모이게 되면 폭력성을 띠게 됩니다. 그래서 혐오의 궁극은 학살로 이어진다. 이게 역사의 증거가 있는 겁니다. 민주주의를 신봉한다면 혐오를 경계해야 됩니다. 지금 혐오 세력들이 진보 진영에 너무 많은 게 열받아요. 그런데 그럴 수밖에 없는 이유도 있는 게 국힘이 망해서 그렇습니다. 국힘은 희망이 없어요. 우리 진영을 갈라놓아야 각계격파하기가 수월하거든요. 우리 진영에서 가장 껄끄러운 존재가 뭐냐? 김어준이에요. 문재인 혐오로 시작을 해서 김어준을 엮어요. 그리고 정청래를 엮습니다. 그러면 효과적으로 혐오를 퍼뜨릴 수 있고 우리 진영을 약하게 만들 수 있는 겁니다. 이게 저놈들의 전략이에요. 앞으로 혐오 조장이 더 심해질 겁니다. 국힘이 자체적으로 희망이 없을수록 민주당 혐오 갈라치기에 전념할 수밖에 없어요. 김민석 강제로 놓고 강훈식 빼기, 김어준 여론조사의 노림수는 김어준 합당 기획설 논란, 김어준, 정청래, 조국. 근데 여기까지는 그래도 아쉽다 정도지 혐오까지 번지지는 않고 있다고 봅니다. 이분이 너무 선을 많이 넘어갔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김어준, 정청래, 유시민, 근데 윤석열, 김건희가 같이 있어요. 그리고 새날 박시영 TV도 진보 스피커들 사이에 생각이 다를 수 있으니까 뭐 이런 것도 그럴 수 있다고 봅니다. 근데 윤석열, 김건희와 김어준, 유시민, 정청래를 하나의 썸네일에 놓았다. 이거는 좀 심하지 않나 싶은데 썸네일이 좀 그렇죠. 근데 보시면 털어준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비하와 혐오가 담겨 있어요. 이게 위험하다는 겁니다. 비판할 수 있어요. 근데 이런 식은 혐오 조장이라는 겁니다. 이거 위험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가장 충격적인 썸네일은 이겁니다. 정청래에게 콧수염을 붙여요. 히틀러로 만들어 놨다. 자신과 생각이 달라서 비판할 수 있다고 계속 말씀드립니다. 그런데 정청래를 히틀러로 만들어 놓은 썸네일까지 써야 되는 겁니까? 이게 혐오를 부추긴다는 거예요. 혐오는 금세 퍼집니다. 최강욱 전 의원이요, 정청래 김어준 음모론에 대해서 한마디 했어요. 본인 개인 방송에서. 자, 지금 퍼지고 있는 음모론 중에 하나가 뭐냐? 김어준이 정청래의 연임을 위해서 김민석 총리를 서울시장 후보군에 넣고 여론조사를 돌리고 있다. 이 주장입니다. 자, 김어준의 비판적인 최강욱 전 의원은 그 주장에 동의할 수 없다고 이야기를 했어요. 최강욱은 열린민주당 시절 김어준의 몰빵론 이것 때문에 감정의 골이 생겼습니다. 그 이후로 김어준의 방송에 제가 아는 한 출연한 적이 없어요. 최강욱 뒤끝 있습니다. 그런 최강욱조차도 김어준 뒷배론에 동의할 수 없다라고 합니다. 정청래가 싫은 건 납득할 수 있어요. 자신들의 이해관계가 얽혀 있어. 그래서 정청래가 싫겠지. 그런데 왜 김어준을 이재명의 적으로 규정짓는 것일까? 김어준은 예전부터 이재명 찬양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김어준이 이재명의 적이래요. 요즘도 뉴스공장 보면 이재명 찬양이에요. 그냥 김어준은요. 왜 김어준을 이재명의 적으로 규정을 지으려고 하느냐?
김어준의 영향력이 싫은 겁니다. 하바리들이 김어준을 물어뜯을 때가 제일 어이가 없어요. 김어준처럼 살 자신 있습니까? 저는 김어준처럼 살 자신이 없어요. 목숨을 걸고 살고 싶지도 않고요. 공작에 늘 노출되면서 살고 싶지도 않습니다. 수많은 고소고발, 국힘 놈들이 정권을 잡을 때마다 감옥 갈 걱정을 하면서 살고 싶지 않아요. 그렇게 살 수 없습니다. 저는. 김어준이 대한민국 민주주의에 끼친 영향력을 무시할 수 있습니까? 윤석열이 대통령이 됐을 때 민주당 내에 이낙연계, 기득권들, 친문파리 하는 놈들이 이재명을 후보로 인정하지 않고 원팀으로 똘똘 뭉치지 않고 선거운동 제대로 안 했죠. 그래서 진 것도 있지만 여론조사 가스라이팅이 무지막지했습니다. 명태균이 그 증거죠. 그 이후로 김어준이 여론조사 꽃을 만들었습니다. 그걸로 여조 가스라이팅을 완벽하게 막아내고 있어요. 김어준이 여론조사 꽃으로 돈을 벌고 있습니까? 사적인 이득을 취하고 있습니까? 유료 구독 받아서 전부 다 여론조사에 쓰고 있어요. 여론조사 꽃으로 김어준이 사적으로 이득을 취했다면 김어준은 이미 가루가 됐고 감옥에 갔을 겁니다. 오죽하면 윤석열, 김건희가 여론조사 꽃 때문에 김어준을 죽이려고 했을까? 김어준은 호불호가 있을 수 있어요. 저도 김어준이 다 좋은 건 아닙니다. 근데 이 호불호의 영역을 혐오의 대상으로 낙인 찍는 인간들, 이 윤 어게인하고 다를 바가 뭐가 있습니까? 혐오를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 최욱 호불호가 있을 수 있죠. 그렇다고 혐오의 대상이 될 수 있나요? 그렇지 않죠. 최욱이 내란 정국에서 엄청난 역할을 해줬지 않습니까? 뉴스공장이 윤석열 정권 내에 엄청난 역할을 해주지 않았습니까? 이동형에 대해서 요즘에 비판적이지만 저는 이동형을 혐오하지 않아요. 김어준을 비판할 수 있어요. 이동형 비판할 수 있어요. 근데 그게 혐오로 넘어가지 말아야 된다는 겁니다. 자, 이제 어느 정도 여러분들도 교통정리가 좀 되시죠? 나와 생각이 달라. 그러면 비판할 수 있죠. 비판과 혐오만 잘 구별하면 누가 경계해야 될 대상인지 눈에 보일 겁니다.